저희 마이크로소프트에서 게임 기술 전략 매니저를 맡고 있는 이대근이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사실 올 한 해 동안에는 AI가 굉장히 뜨거운 감자였죠. 그리고 지난 1월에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마이크로소프트가 유튜브에 Copilot, M365 Copilot이 동작하는 시연 영상을 올린 거를 시작으로 진짜 숨가쁘게 수많은 Copilot 솔루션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근데 보시면서 이제 그 영상이 얼마나 viral해졌냐면 사실 이제 나왔던 영상들이 워드에서 Copilot을 쓰는 거, 엑셀에서 쓰는 거, 파워포인트에서 쓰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오피스라고 부르는 product군에 붙어있는 Copilot이죠. 근데 이 Copilot이 저희 이름으로는 마이크로소프트 365, 그러니까 M365 Copilot이 되는데 너무 유명해지다 보니까 마치 Copilot이라는 것 자체가 M365 Copilot의 대명사인 것처럼, 그러니까 Copilot equal M365 Copilot인 것처럼 인식이 되기도 했습니다. 사실은 그게 아니고 저희가 이제 M365 제품군이 아니라 다른 많은 제품군에도 Copilot이 붙어 있고, 특히 이제 오늘 뒤에 이어서 설명이 될 security 부분에도 Copilot이 붙어가지고 여러분이 보안 관련 솔루션들을 더 어떤 intelligent하고 스마트하게 가져가실 수 있다는 거를 설명을 드리기 위해 가지고 잠깐 앞에 바람잡이로 제가 나오게 됐고요. 저는 빨리 넘어가서 이제 뒷 연사인 신호철 매니저님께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저희 이제 Azure AI가 정말 올 한 해를 뜨겁게 달군 주인공이라고 하는데 아무도 별 이견이 없으실 거예요. 근데 이런 Azure AI가 한 가지 영역에만 걸쳐 있는 게 아니고 저희가 솔루션을 offer하고 있는 큰 가지수 이렇게 6가지 area가 있는데 그 area 모든 곳에 걸쳐가지고 AI가 적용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흔히 익숙하게 생각하실 AI 솔루션이라고 하면 endpoint에서 API 형태로 이용하실 수 있는 Azure OpenAI가 가장 유명할 거고, 그게 아니더라도 뭐 저희 Azure Cognitive Service, Azure Applied AI라고 부르는 마찬가지로 API 형태로 제공되는 그런 end 서비스들에 많이 익숙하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은 그런데 그런 것들 외에도 저희가 제공하는 AI 솔루션들이 굉장히 많은 영역에 걸쳐서 인프라, 뭐 데이터 AI, 그리고 security, 비즈니스 애플리케이션에 걸쳐가지고 굉장히 많은 영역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다이어그램에는 아마 익숙하실 것 같지만 이런 워드, 파워포인트, 뭐 파워 플랫폼, 엑셀 이런 것들이 아닌 다른 영역에 있는 Copilot, Security Copilot 이런 것들이 어떻게 더 응용이 많이 되어 있는지를 오늘 뒷세션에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렇다면 이런 Copilot이라는 거를 저희가 뭐 워드를 만드는 사업부에서 워드 Copilot을 만들고 파워포인트를 만드는 사업부에서 파워포인트 Copilot을 만들고 이렇게 접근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저희는 굉장히 넓은 솔루션 area들을 가지고 있고 많은 product들이 거기에 걸쳐가지고 제공이 되고 있는데 이 많은 product를 만드는 division들이 Copilot을 다 만든 게 아니고요. 오히려 거꾸로 Copilot이라는 거를 만드는 어떤 centralized된 조직이 있고 이 조직에서 Copilot stack이라는 지금 보시는 이 다이어그램을 이용해 가지고 Copilot이라는 것의 어떤 원형을 만든 다음에 그 Copilot의 원형을 각 product division들이 가져다가 붙인 것에 가깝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Copilot을 개발한 이런 stack들 굉장히 confidential한 정보일 텐데 지난 5월 개발자들을 대상으로 한 Build 2023이라는 행사에서 이 Copilot stack을 저희가 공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맨 밑바닥 인프라 layer부터 맨 위에 실제 서비스 layer에 이르는 중간 계층이 굉장히 중요한 어떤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 AI orchestration이라는 미들웨어 계층까지 공개를 해서 저희가 이제 궁극적으로 목표하는 거는 뒤에 장표를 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이런 저희가 공개한 어떤 stack들을 이용해가지고 이미 100여 곳 이상의 ISV들이 참여를 해서 Copilot에 연동할 수 있는 plugin들을 만들고 Copilot이라는 생태계 자체를 더 넓혀가는 더 풍성한 어떤 ecosystem을 만드는데 기여를 해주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Copilot이라는 어떤 하나의 브랜드라고 저희가 정의를 해가지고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돈을 벌어야지, 우리가 닫힌 생태계를 유지해야지, 이런 접근이 아니고요. 저희가 이제 굉장히 중시하는 마음가짐이 있죠. 오픈소스 생태계를 중시하고 이런 생태계 전체를 저변을 확대를 해가지고 그 ecosystem 자체를 더 풍성하게 만들자 하는 쪽으로 저희의 어떤 마음가짐이 pivot이 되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glance, <laughs> at a glance라고 제가 이제 그 제목을 붙였는데 지금 glance보다는 조금 더 시간이 길어지고 있지만 마지막 마무리를 하자면 이제 기업들이 자신들의 데이터가 충분히 축적이 돼 있고 어떤 데이터를 잘 다룰 수 있는 거버넌스가 갖춰져 있는 고객이다라고 하면 이런 자신만의 Copilot들을 Copilot stack을 이용해서 만들어가지고 기업들 스스로의 어떤 AI 조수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Copilot의 약간 민주적인 이용을 저희가 더 설파하고자 한다는 점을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발표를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